야야 빨리 빨리 라베라. 오케이, 나이스. 아, 이 꼬리 뭐야? 모션도 없었는데. 에? 오늘 안에는 잡지 않을까요? 최소한? 네르기간테의 몸에 난 가시가 검은색으로 변하면 그곳은 칼이 튕긴다. 명심 또 명심? 아, 저런 거는 딱 도네로 천 원짜리로 탁 해야 되는 거 아, 아닌가?
ネルギガンテ、私たちと同じくマグダラオスを追った古竜。
음.
よーし来たな。遅刻もなし。
다 챙겼나? 마치옥은 없어도 되고. 나 파랑색 쫓아가야 되나봐. 네르기간테는 파랑색인가봐. 우선 좀 떨리니까 요런 거 캘 것 좀 캐자. 고룡은 파랑색? 근데 파랑색 이쁘긴 하다. 그리고 그 고인물들 영상을 제가 좀 찾아봤는데 섬광을 안 쓰더라. 그 날아다니는 애들 잡을 때만 섬광 쓰고 <clears throat> 그 섬광도 약간 라별이 같은 애들이 깔아주는 약간 던지는 게 아니라 설치형 뭐 그런 것도 쓰는 것 같고, 나중에 되면은 라별이가 뭐 만들어주나 싶긴 한데. 뭐야, 대대장님 칼이야?
도망가라! 네르기간테야! 오야. 오야. 개쎄 보여. 오, 침 튀는 거 봐. 와, 씨.
走れ、ぶつかれ、全力だ。
모션 보여줘. 머리 찍기.
정보 네르기간테는 엄청 세다.
와갔다. 뭐야? <laughs> 뭐? 여보세요? <laughs> 여, 여보세요? 뭐 한 거예요, 방금? <laughs> 밥 못 먹어. 어이가 없네. 뭐야, 방금 거? 정확히 두 방 컷인데?
오늘 안에 깨신다고 하셨죠? 켠왕 기대합니다.
아니, 이거 깰 수 있는 거 맞아요? 지금? 나 너무 막 다 스킵하고 온 거 아니야?
정보 네르기간테의 모든 것을 조심하자.
알겠습니다. 딱 느낌이 뭔가 너무 스킵하고 온 거 같은 느낌인데. 뭐야? 아저씨 여기서 뭐해요? 삼십육 퍼센트의 사냥꾼이 그곳에서 당했어? 뭘, 뭘 줬어?
저도 앉아 상위셋으로 밀다가 여기서 포기하고 레이기에나 셋 맞추고 갔습니다.
맞네. 그러면 나 이거 너무 막 일찍 온 거네. 지금 앉아셋이잖아 나. 아저씨 뭐 줄 거 있어요?
おうおう、おっしゃ。
조심하라고요? 아, 알고 있어요. 이미 한번 술에 탔어요 선생님. <laughs> 야, 나 이거 비약 안 먹고 시작하면 한 방에 죽는 거 아니냐? 방금 두 방 컷 났는데? 어, 코 파고 있네. 나쁜 놈. 소리? 안 지르시네요? 소리 지르는 게 굉장히 늦으시네요, 선생님. 뭐요? 점프. 너 모션만 내가 다 외우면은 넌 죽는 거야, 오늘. 머리 찍기. 어? 마지막 거 왜 안 나갔어? 모자랐어? 저건 뭐 하는 거야? 소리 지르는 모션 못 봤다. 뭐야? 야, 모션 좀 잘 보여줘봐. 좀 외우게. 응? 어? 코 닦기 모션? 저거 꼬리 흔들기. 아씨, 알았는데. 머리 찍기! 아니네? 저건 뭐야? 처음 보는 건데? 와! 저거 맞으면 한 방이겠다. 뭐냐 이건? 날개 접었다 피기 모션이야? 너무 모션이 많은데요, 선생님?
오씨. 지금! 다 쌓았다 이 개새끼. 안 자빠지냐? 아, 이 진짜 어렵다. 모션도 되게 많네. 어? 나 cool, cool 있어? Cool? I'm a cool? 나 cool 없는데? 똥 있어 똥? 아저씨, 아저씨 거기 나와봐요. 아저씨, 아저씨 나와봐. 나 cool 없어. 아니 아저씨, <laughs> 저 cool이 없어요. 저 일로 와봐요. 그 반칙! 아니 반칙! 대가리 찌르기, 대가리 찌르기, 머가리 부시기, 찌르기, 찌르기, 머가리 부시기, 머가리 부시기, 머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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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가리. 눈알 찌르기 언제 하냐? 오케이. 빨간색이다. 얘 때리면 바로 소리 지르네. 누웠다가 일어나면. 오, 선생님! 아, 방금 잘못 눌렀어. 너무 당황해가지고.
야, 씨. 야, 씨. 이거 기절인가? 어. 간다, 간다, 간다. 아, 빨리 여기 나가자. 이거 너무 뜨거워. 더워. 응급약 없네? 칼도 슬쩍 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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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빨라요, 선생님. 칼 아직 안 갈았는데? 대가리 바뀌다! 야, 씨, 굴렀어야 되나봐. 범위 개 넓어. 쟤는 뭐 범위가 뭐 그냥 다, 다, 다 넓어. 이상해. 아, 이거 할 때는 좀 가만히 냅두자, 야. 진짜. 찌르기 할 때. 반칙이자. 안 돼요! 오. 어, 좀 빨랐다. 왜 이렇게 느리게 때려, 너? 똑같은 모션인데? 안 돼! <laughs> 어려워. 와, 씨, 너 진짜 너무한다. 너무 세다. 너 그거 오늘 안에 어떻게 잡냐, 저거를? 미쳤다, 미쳤어, 쟤. 인내의 환약이 아니고 나 비약이 필요한데?
정보 네르기간테의 가시가 검은색이 되고 울면 헌터는 죽는다.
알겠습니다. 그냥 무조건 죽네요.
네, 밥 먹고 왔어요. 어, 밥 리셋도 있어요? 그런 건 또 몰랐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지금 스태미나밖에 없어. 어, 쿨 가져가자. 쿨. 내비? 아, 그래도 방금, 방금 싸울 때는 라별이가 곧잘 해줬는데. 이거 게이지 언제 채우냐? 얘 때리고 바로 소리 질렀죠? What the fuck? 라! 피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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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약. 와! 두 개 채웠다. 야, 씨. 피할 수 있게는 해줘! 라별아! 지금이야! 라별아, 지금이야! 빨리 갖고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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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걷다, 걷다 쓰면 어떡해! 아니구나, 안 썼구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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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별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너무 아깝다.
이건 무슨 모션이야? 관련 없었고요. 개꿀이고요. 호도도도도도! 좀 쓰러지자. 쓰러질 때 됐다. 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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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다. 날 때 섬광탄 쓰면 떨어뜨릴 수 있다고 그랬고. 김치! 이거 뭐야? 안돼, 미친다! 봤는데 찌르고 있었어. 라베로 뭐 깔아둔 거 없냐? 오케이. 아저씨! 아저씨, 나 빨간색일 때 찔러야 돼. 기다려. 아무것도 하지 마. 오케이. 개좋구. 때렸고. 아잉? 이게 뭐 할 것 같은데? 어, 안 맞았다. 야, 뭐야. 도망가는 모션이 아니네? 야, 야, 빨리 빨리 라베라. 오케이, 나이스. 아, 이 꼬리 뭐야? 모션도 없었는데. 에? 방금 뭐예요? 뭐 해죽은 거야? 방금 거는 뭐 해죽었는지 보지도 못했어. 혼자 땅바닥에 찍는 거 안 맞고 갑자기 고개 치들더니 나 죽었어. 쾅 찍고 팔가시 날린다고?
아, 그러면은 머리 찍을 때 기절 걸릴 거 아니야. 저거는 그러면은 뭘, 뭘 카운터 쳐야 돼? 가시, 가시 카운터 치, 어떻게 치지 저거? 감이 안 잡히네.